찬송 삼백이십사 장 이 절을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마태복음 육 장 구에서 십오 절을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요절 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배우민 목자님이 양식 발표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어떤 내용으로 기도해야 하는가 그 본을 알려주십니다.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사랑이 풍성하시고 나의 필요를 잘 아시고 다 채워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유대인들이 인식하는 여호와 하나님처럼 멀게만 느껴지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도 나의 아버지, 아빠이심을 기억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육신의 아버지와는 달리 허물과 실수가 없으시고 영원불변하시고 불가능이 없으신 우리의 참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진정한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나아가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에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마시고 우리를 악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가면서 내 인생이 나의 것이라며 나를 앞세우고 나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자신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신바 되었습니다. 곧 내 인생은 이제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원과 내 영광과 욕심을 주장하고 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그 나라가 임하시도록, 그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것은 주님의 자녀된 우리의 특권이자 의무입니다. 또 우리는 이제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양식은 우리 생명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셔서 계속 주님 안에 거하게 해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사단의 유혹과 악에 빠지지 않고 정결하고 경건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특권이며 동시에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의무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며 세상에 없어질 나라와 권세와 영광에 매료되기 쉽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이를 기억하고 고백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는 우리가 마땅히 기도해야 할 내용인 동시에 우리가 마땅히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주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세상에서 착한 행실을 보이는 삶, 복음을 전하고자 힘쓰고 자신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힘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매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어떤 상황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자 힘써야 합니다. 내 죄를 사해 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지켜주시고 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내면에 틈타는 죄의 세력을 말씀과 기도로 물리치며 투쟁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저는 기도할 때 현재 자신이 필요한 내용들을 하나님 앞에 쭉 늘어놓고 이것들을 들어주시기를 구하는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방향에 맞는 기도와 삶에 대해 묵상하고 투쟁하고 실제 행하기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원과 기뻐하는 바에 맞춰 도와주시기만을 바랄 때가 많았습니다. 기도를 하고서도 기도 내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찾고 행하기에 힘쓰기보다 감나무 아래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막연히 기다리듯이 가만히 있을 때가 많았습니다. 자신을 돌아보면 저는 장차 오실 하나님 나라 하나만 원하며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 외의 모든 신앙생활의 요소에 대해서는 여러 핑계를 들며 소극적인 자세를 취했습니다. 이 땅에서의 제 인생도 이미 하나님께 속한 자인데 정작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바라시는 것보다 자, 자기가 기뻐하고 바라는 것을 더 챙기고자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묵상해 보면 나의 원과 감정과 편함을 앞세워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합당한 모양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제가 마땅히 드려야, 드려야 할 기도와 삶의 모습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경건하지도 충성스럽지도 못한 자인데 이런 자를 오래 참으시며 어떻게 기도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다시 알려주시는 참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자기만 챙기고 꾸리려는 자세에서 벗어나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기도를 드리고 그의, 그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길 기도합니다. 자신은 믿음이 약하고 연약해서 이런 삶을 살 수 없으니 주님께서 약한 자신을 참작하여, 참작하여 주셔야 한다는 생각을 부인하고 믿음과 지혜와 필요한 모든 것을 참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여 이를 덧입고 능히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삶, 자기, 음, 자신이 생각하기에 도저히 살아가지 못할 것 같았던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능히 감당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하는 일에 자신을 온전히 드릴 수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참 기쁨과 평안을 맛보며 기도를 들어주시는 나의 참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이 하나님을 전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기도합니다. 한마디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고 행하는 삶을 살자.
네, 우리 우미 목자님 심령에 하나님 나라 맛보고 누리고 사십니다. 이 나라를 얻게 해주는 삶을 살고자 하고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동안 자립을 못했는데 취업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번 토요일 날 교통공사 시험이 있습니다. 잘 보고 합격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우리 강혜원 목동님 학생 수양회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고 어, 이 아침에 기도하러 오셨습니다. 기도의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또 우리 신요한 형제님도 어, 학생 수양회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고 기도하러 오셨습니다. 어, 기도의 종으로 성장하도록 두 분 격려의 박수를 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우리 함께 잠깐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구절을 보십시오. 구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했는데 우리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죠? 우리 강혜원 목동님, 우리 아버지 어떤 아버지죠? 그렇지요. 너무나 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나를 창조하신 분, 나의 창조주가 되시고 나를 위해서 외아들까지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분, 아들과 함께 뭘 아끼겠는가? 사랑의 아버지죠. 이 아버지께 가장 먼저 뭘 위해 기도해야 되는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자, 거룩하게 된다. 거룩하게 된다는 말은 우리 신요한 형제님 의미가 뭘까요?
다른 것과
그렇지요. 잘 말씀하셨어요. 영광을 받는다. 의미가 뭐라고요? 예, 영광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이름은 존재 자체를 말하고요. 따라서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는다 이 말은 아버지의 존재가 영광스럽게 된다는 뜻입니다. 삶의 현장을 보면 하나님이 영광 받기보다 무시당할 때가 많아요. 불신자들이 Oh my God, 어머나 어머나 이 용어를 이걸 사용을 해요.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조차도 하나님의 이름보다 자기 이름이 더 영광받기를 바라고요. 그러나 우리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이 의미가 뭘까요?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는 것의 의미는 또 뭘까요? 우리 김상수 목자님.
하나님의 다스림을
그렇습니다. 너무나 잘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사람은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해방되기를 목이 빠지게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나라가 해방되는 것을 하나님 나라 오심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나라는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는 나라입니다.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예수님이 오시고 죽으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습니다. 내일이 입춘이지요. 봄에 들어선다는 의미인데 봄이 와도 그 봄을 마음에 간직한 사람은 많지 않듯이 천국은 왔지만 그 천국을 소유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이 기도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이륙학번 새내기들이 캠퍼스에 들어오는데 이들 중 내면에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사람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이들을 얻고 이들 내면에 하나님 나라를 소유케 되도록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 번째로 기도해야 할 내용이 무엇이죠? 십 절 하반절을 볼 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죠? 우리 최마리아 목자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지요? 네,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뭐라고요?
네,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사람 속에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내 소원이 아무리 급하고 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십일 절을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날처럼 먹는 것이 많은 세상에서, 비만이 문제인 세상에서 이런 기도를 해야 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이 보험회사와 신용카드를 하나님처럼 의지하고 사는 이런 세상에서 이 기도가 필요할까? 밥을 위한 기도가 왠지 좀 품위가 없어 보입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이 기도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먹고 사는 모든 일이 취업이나 직장 생활이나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장 작게 보이는 그러나 가장 중요한 하루 세끼 밥 먹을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다면 사실은 천국 백성이지요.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왔습니다 라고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식사 기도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또 무엇을 해야 하지요? 십이 절을 보십시오. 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는 죄 지은 사람 내가 용서한 것처럼 나의 죄도 용서해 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저 사람을 용서했던 것처럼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하는 것인데, 이 기도는 마치 내가 누구를 용서해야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는 것으로 생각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용서 없이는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일이 힘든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는 일도 쉽지 않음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나의 잘못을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도 우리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의 용서와 하나님의 용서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권민희 목사님, 어떤 관계가 있지요?
불가분의 관계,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한 기둥은 세로고 한 기둥은 가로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용서를 나타내고 동시에 사람 사이에 서로 원수였던 데서 용서를 나타냅니다. 사람의 용서와 하나님의 용서는 필수적인 아주 중요한 과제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도 나를 용서하지 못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용서를 체험할 때만이 사람을 용서할 수 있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마음문을 활짝 열듯이 믿음의 동역자와 우리 양들, 세상 사람에 대해서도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또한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가? 십삼 절을 보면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어, <clears throat> 십삼 절 <clears throat> 말씀을 우리 강혜원 목동님하고 우리 신요한 형제님 두 분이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네, 감사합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한 것처럼 우리도 시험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삶 속에서 끊임없이 유혹을 받습니다. 학생 수양회 통해서 큰 은혜를 받았지요. 근데 며칠 못 돼서 이기적으로 편하고 안일하게 육의 소욕을 쫓아 세상 쾌락을 즐기며 나름대로 세속적으로 살고 싶은 유혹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스스로 그런 유혹을 이기지 못합니다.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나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요 절 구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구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아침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이 가르침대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있는 학생 자매팀 일용할 양식 모임, 내일 있는 특식을 통해서 성경선생으로 성장하는 역사, 금요 소감과 지비에스 특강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주의 제자들로 우리 학생들이 성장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손성필 목자님 특강 말씀을 너무나 은혜롭게 마음 다해 준비하고 계십니다. 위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에 있을 선교대회와 선교사 수양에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선교대회 말씀을 전할 라노드 목자님 위해 기도해 주시고, 보타고즈와 스기에와 로페즈 소감 강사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양과 <clears throat> 가정과 자녀 위해서 또 개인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 육백삼십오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